반갑습니다. 건물 관리를 연구하는 김종곤TV의 김종곤입니다. 자, 여러분들 바다 한번 보시고요. 어제 제가 촬영한 영상 여러분들 보신 분 계신지 모르겠네요. 오늘도 저는 같은 곳인 경남 창원시 저도 둘레길을 지금 걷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들 아파트 관리사무소에서 시행하는 전기안전관리자의 직무고시 중에서 세대 점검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전기안전관리법 제22조는 전기안전관리자의 선임에 관한 규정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24조에 보면 직무고시 내용 중에서 세대, 그러니까 아파트의 전유 부분에 대해서도 점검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규정은, 이 직무고시에 관한 법률은 공동주택관리법 제32조에도 직무고시를 시행하는 걸로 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저는 공동주택을 관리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법적으로 그것이 맞다라고 확정 지을 수 없고요. 또한 현장에서 아파트 시설 관리 하시는 분들이 겪는 고초나 그리고 그 세대에서 겪을 불편함, 자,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볼까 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지금 만드는 이유는 우리 공동주택에 근무하는 시설 관리하시는 분들이 세대 직무고시에 의한 세대 방문에 정기점검을 했을 때 이분들이 겪을 수밖에 없는 애로사항과 그리고 세대에서 겪을 불편함, 하지만 법적으로 시행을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꼭 실행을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제가 주위 소장님들께 몇 분께 제가 전화를 드렸어요. 이 세대 내 직무고시에 관련된 세대 점검에 대해서 어떻게 시행을 하고 계시냐고 물어보니까요, 상당히 시행에 있어서 애로사항을 많이 겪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영상은 우리 주택관리사 소장님들, 그리고 아파트의 동대표 회장님이나 동대표분들, 그리고 세대에 계시는 우리 입주민도 좀 보셔서 서로 간에 의견을 조율하고 서로의 애로사항을 알아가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하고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다 보니까 벌써 갈림길에 왔는데요. 제가 온 것이 제4 전망대에서 왔고요. 그리고 하포 주차장이 800m, 제2 전망대 바닷길 멋지게 가시고 싶은 분은 제2 전망대로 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정상 가는 길이 1.75km인데 저는 어제도 산행을 했고 또 오늘 또 산행을 하니까 짧게 하포 주차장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까마귀가 어제도 오고 오늘도 와줘서 반갑다고 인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용마 48 산악회 리본이 이렇게 매달려 있고요. 바람 따라 구름, 구름 따라 금수강상 방방곡곡. 길벗 워킹, 길벗 워킹. 뭐야, 영어와 한글인가요? 길, 벗, 한글이죠. 워킹은 영어고. 아띠텐, 이 아띠텐은 뭐죠? 아띠텐 산악회. 자, 출발해 볼까요? 아까 여러분들 말씀드렸던 이제 직무고시에 대해서 한번 우리 논의를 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관리소 직원의 입장 그리고 세대 입주민의 입장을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관리소와 함께 여쭤보니까 신청하는 세대가 별로 없다고 그래요. 한번 이렇게 안내문을 붙이면 약 한 20% 정도 이렇게 신청을 하는데요. 1년에 한 번 전 세대를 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먼저 아파트 관리소의 입장으로 보면요. 물론 단지마다 다르겠지만은 사실 아파트 관리소가 예전보다도 굉장히 그 업무량이 늘었어요. 특히 소방법이 강화되고요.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지 또 뭐 기계설비 유지법, 또 화재 때문에 굉장히 또 예민해 있고요. 일단은 다른 걸 접어두고 뭐 정전 복전 이것도 중요하지만 특히 요즘같이 날씨가 춥고 결류가 생기면 소방 감지기 에러가 많이 생겨요.
소방감지기 에러가 생기면 법적으로는 주경종과 지구경종을 그대로 살려놓고 진짜 화재인지 아니면 소방감지기의 에러인지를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그곳에 또 달려가야 되고요. 세대 민원도 오래된 아파트는 많죠. 그 세대 민원에 대해서는 제가 다 말씀드릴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그리고 공용 부분에도 정기적으로 가서 점검을 해야 되는 부분과 배수로 청소, 전지 작업, 잔디 깎기, 하여튼 굉장히 그 일이 많아요. 그런 중에 이 직무고시가 추가되다 보니까 인원은 그대로인데 전 세대에 대해서 전기안전관리라는 직무고시를 시행하는 데 있어서 <laughs> 띵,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인원은 그대로인데. 자, 그래서 관리소 직원이 두 분이 가셔야 되잖아요. 우리 전기에 관한 작업이나 전기에 관한 이러한 점검은 2인 1조가 돼야 되는데 여러분들 혼자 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그 점검 가시는 분이 그 관리소 직원분이 젊은 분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세대에서도 요즘 불경기에다가 회사의 눈치를 많이 보면서 이렇게 근무를 하는데요. 시간 내기가, 특히나 평일날 시간 내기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관리소 직원들 퇴근하는 시간인 6시 이후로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자, 바다 한번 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시간적으로 굉장히 바쁜데, 어떻게든 시간을 내서 직무고시를 받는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여기 계단이기 때문에 좀 밑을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1호에 직무고시를 하러 가게 됐는데요. 이 관리소가 너무 바빠서 젊은 총각 혼자서 이 직무고시를 하러 갔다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그 아가씨가 회사에서 시간을 빼서 세대에 와 있어요. 세대에 와 있는데 젊은 총각이라 할까요? 젊은 총각이 혼자 와서 그 아가씨 혼자 있는 데서 그 점검을 하게 되면 심적으로 서로 부담되지 않을까요? 예, 요즘 뭐 법 잘 아시잖아요. 이 복잡한 법적으로 분쟁이 많은 세상에 있어서 서로 두 분이서 불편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두 명이서 하면 좋은데 한 명이 할 수밖에 없다라면 그런 애로사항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혼자서 만일 점검을 가게 되면 전기를 내리고 점검을 하잖아요. 전기를 내리고 점검을 하게 되면 일단은 머리에 랜턴을 쓰든가 아니면 뒤에 스탠드를 하든가. 자, 그리고 전기 작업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2인 1조를 하게 되면 굉장히 뭐 공구라도 갖다 주고 부품이라도 갖다 주고 테스트할 때 뭐 전선을 오픈시켜 주고 플러그를 빼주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혼자서 하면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고요. 만일 그 아가씨 집에 보통 신발장 안에 이 차단기가 있잖아요. 이 차단기 안에 신발장 안에 신발하고 뭐 잔뜩 물건이 쌓여 있는데 그 아가씨가 치워주면 좋은데, 만일 그 아가씨도 바빠서 회사에서 달려온 상태라 그것을 혼자서, 기사분 혼자서 다 드러내고 분전반을 열어서 작업을 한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 되지 않을까요? 자, 시작부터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우리 세대 입주민 입장으로 봐서는 이거를 한다고 해서 뭐 사실 돈을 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 해서 뭐 콘센트를 더 하나 달아주는 것도 아니고 전등을 더 달아주는 것도 아닌데 법적으로 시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마지못해 왔단 말이에요. 그런데 신발장 안에 있는 물건까지 나보고 들어달라? <laughs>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규정이 차단기부터 해당 라인까지만 점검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분전반에는 전등 라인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전열 라인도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래서 전등 라인은 어차피 분리가 안 돼요. 그죠? 전등 라인은 어차피 분리가 안 되고 전열 라인만 콘센트를 빼는데, 그 아가씨 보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점검을 갈 거니까 모든 콘센트에서 부하를 분리를 해주세요. 메가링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그곳에 절연 측정을 하다 보면 전류가 흘러가고, 물론 1000V 메가를 안 쓰고 500을 쓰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이상이 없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더라도 만일 테스트를 하고 나서 어떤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가전제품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관리사무소에 원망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가전제품을 다 분리를 하고 차단기와 그리고 해당 라인을 점검을 하는 그런 형태로 되겠죠. 잘 아시다시피 이 플라스틱은 세월이 지나면 그 뭐 기름기가 빠진다 그러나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집에 쓰는 바가지나 소쿠리 오래되면 어떻게 돼요? 바삭바삭해지죠. 뭐 차단기도 마찬가지예요. 차단기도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25년 이렇게 되면 그동안 손을 건드리지 않았을 때는 괜찮은데요. 내렸다 올리다 보면 그 손잡이가 부서지는 경우도 있어요. 또는 차단기가 고장이 나는 수도 있고요. 왜냐하면 그 접점이 계속 붙어 있다가 내렸다 올리면 어떻게 돼요? 물론 뭐 법적으로 한 달에 한 번 그 누전 차단기의 버튼 스위치를 눌러서 테스트하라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세대가 얼마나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뭐 분전반의 카바가, 오늘 제가 이디야 TV를 보니까 분전반의 카바가 또 이렇게 스프링이 탈락이 돼서 문제가 되거나, 아니면 뭐 분전반 카바가 부셔지거나, 아니면 차단기가 이상이 발생되거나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 세대에서는 관리사무소 직원을 원망하지 않겠어요? 왜 그걸 부셨냐고? 자, 이제 차단기에서 해당 라인을 절연 체크를 했다라고 보십시오. 아마 규정에 세탁기하고 냉장고는 접지가 잘 돼 있는지 확인을 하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누전 체크를 해보니까 옛날 규정으로 하면 220V는 0.2메가와트 이상 나와야 되죠. 아, 메가옴 이상 나와야 되죠. 그런데 체크를 해보니까 0.2가 안 나와. 이거는 거의 누전 상태인데 누전 차단기 이상으로 트립이 지금까지 안 되고 있었어. 자, 그러면 전기 직무고시를 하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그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세대에서는 잘 모르니까 그거 아파트에서 해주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 전기공사 이런 거는 우리가 아닙니다라고 했을 때, 또 잘 모르시는 연세 많으신 분들은 너그가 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렇게 시간 내서 점검을 받았는데 그럼 우리 보고 어쩌란 말이냐 라고 했을 때 이제 거기에 대한 설득이 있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장 이제 곤란한 거는 요즘은 뭐 아시다시피 배선용 차단기 그 밑으로 누전 차단기가 엄청 많죠. 많은 것은 뭐 12개 뭐 이렇게 있는데, 사실 그 개인 프라이버시잖아요. 이 아파트 내부라는 것은. 그래서 뭐 세대 입주민께서 콘센트에 가전제품을 분리를 안 했어. 그래서 그냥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나중에 점검을 끝내고 차단기를 올리니까 800만 원짜리 슈퍼 LED 이 TV가 안 나오는 거야. 이게 TV가 안 나오니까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너그가 부셨다 이거지. 너그가 고장냈다 이거지. 자, 그랬을 때는 그 부분에 대한 것은 또 여러분들 대처할 수 있는 그런 뭐 법적 규정이라든지 대응책을 만들어 놓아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직무고시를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여러 가지 문제에 봉착할 수밖에 없는데요. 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첫째, 여러분들께서 직무고시를 안내를 할 때는 꼭 이러이러해서 만일 가전제품을 분리를 안 하면 개폐 서지에 의해서 고장이 날 수 있으니까 모든 회로는 분리를 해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요. 자, 거기에 대한 제반적인 고장이 발생이 된 내용은 관리사무소에서 책임이 없다라는 것을 안내문에 명기를 하면 좋겠고요. 그리고 좀 더 근본적으로 그 규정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법적으로 그 규정을 넣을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요. 여러분들께서 동대표분들과 관리소장님과 관리소 직원들, 전기안전관리자가 논의를 하셔가지고 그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 직무고시를 했을 때, 그러한 일이 발생됐을 때, 이러한 부분은 세대의 책임이라는 이러한 명문 규정을 관리 규약에 넣는 거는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법적으로 그걸 넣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한번 그런 것도 고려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뒤쪽 산 쪽에서 지금 햇빛이 있어 가지고 제가 지금 카메라 방향을 돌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뭐 세대 직무고시를 하는 사람은 아니지만 우리 주위에 전기안전관리자 및 관리소장님들 그리고 관리소 직원들이 겪고 있는 애로사항인 직무고시에 대해서 같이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이제 하포 주차장에 도착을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휴일 잘 보내세요.